대화에 되게 일관성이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내년에는 코첼라로 하겠습니다.
갑시다.
네.
그거를 댓글 다는 분이 아는 것 같아, 다.
걔는 다 알 거예요. 너넨 다 알잖아.
지금 어딘가 놓고 할까요, 이거? 그러면?
저 이것도 쓰고 같이.
그거 실제로 옛날에 서태지가 썼던 거예요.
아, 대박. 제가 이렇게 함부로 만질 것이 아니었군요. 아, 근데 만져버렸으니 그냥 오프닝만 이렇게 해도 될까요?
<laughs> 말이 필요 없습니다. 윤마치 씨? 윤마치님 모셨습니다. 우후! 봄의 여신 같은 분을 불러가지고 지금 이제 겨울의 시작자락에서. <laughs> 네, 네.
와, 근데 너무 남다르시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소개 한번.
네. 안녕하십니까.
소개까지 15분 걸렸다.
싱어송라이터 윤마치라고 하고요. 오늘 맵스 놀러 왔습니다.
이야.
Been in the peace of mind.
진짜 놀러 온 거죠? 놀다 가실 거죠?
아까 누워서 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예, 예. 일단 한번 누우세요, 어딘가에.
아까 마약 이런 것만 안 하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음주 마약 이런 것만 안 하면.
예. 그쵸. 음주, 마약, 정치?
예, 정치 안 되죠, 안 되죠.
정치, 고연전이라고 하면 안 되고.
그것까진 괜찮아요, 이제.
이거 예민해요?
아이, 전 졸업한 지 오래돼가지고.
예.
근데 이제 연고전이 맞기는 하죠.
여기 오시기 전에 뭐 하다 오셨어요?
샵 갔다 왔고 오토김밥 먹었고요.
오토김밥? 오토김밥이 뭐예요? 여기 다 놀래고 있어.
오토 is amazing. 오토
<laughs> 진짜 유명한 거예요?
체인이고요.
갑자기 머리가 더워지네, 내가?
그것이 약간 닭강정이 같이 나와요.
아, 그래요?
김밥인데 사실상 닭강정을 먹기 위한 빌드업이 김밥인 거죠. 오이도 많이 들어있거든요.
네.
약간 좀 건강한 느낌?
닭강정이 좀 더 맛있어요? 김밥보다?
닭강정 먹으려고 먹는 거죠.
그렇구나. 시켜 먹자, 우리도 이따가. 그래? <laughs>
별로 임팩트가 있지 않으셨나요?
그래? <laughs> 요즘에 빠져있는 거. 많은 분들이 최근에 제가 이 질문했을 때 애니메이션이라고 많이 다 대답을 하긴 했었어요.
최근에 체인소맨을 보긴 했어요.
워낙 그죠. 그런 것들이 일본의 애니메이션들이 많이 한국을 점령하고 있으니까 지금.
네, 영화관에 애니메이션밖에 없던데요?
네. 그니깐요.
저는 사실 약간 머글이긴 해요.
아, 그래요?
근데 체인소맨은 뭔가 하도 평이 좋아서 보러 갔거든요?
진짜 좋아.
진짜 재밌는 거예요. 거기 레제가 너무 예뻐. 기절이에요. 그냥 기절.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그냥 2D가 왜 이렇게 매력적인지.
좀 그래서 그 뒤로 지금 넷플의 지금 체인소맨 시즌 1을 다시 보고, 그러니까 처음 보고 있어요.
음, 네.
그걸 먼저 봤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네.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체인소맨. 좀 잔인한 장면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거기에 나오는 대사들이 난 좀 철학적인 게 많더라고.
네. 그죠. 그런가요?
아, 좋아요.
네.
<laughs> 보다 보면 되게 좋은 감정을 많이 느낍니다.
예.
아이돌을 그렇게 좋아하세요?
저는 좀 아이돌을 좋아하긴 해요.
근데 지금 아이돌하고 작업하고 계시잖아요. 뭐 JYP 쪽, 트와이스, 엔믹스.
그쵸, 했죠. 과거형이죠.
네.
<laughs>
친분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은,
이렇게 연습실에서 이제 우연히 봤거든요. 다른 연습실에서.
아, 네.
어? 이렇게 해주시는.
아, 진짜?
다들 제 또래시거든요.
아, 네.
그래서 뭔가 되게 신기했어요. 내 또래들 중에 가장 부자들 아닐까?
음.
<laughs> 와, 소녀 갑부들이다.
아, 대화에 되게 일관성이 없어요. <laughs> 이제 가다가 이게 저 멀리 있는 뭔가 끄집어 왔다가 다시 약간 이렇게 훅 던졌다가 예.
저 이거 좀 약간 아티스트처럼 해볼게요. 편집장님.
윤마치로 활동하기 전에 유튜브로 먼저 활동하시고 그 배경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싱어송라이터까지.
맞아. 맞아요. 네.
음.
<laughs> 아이, 그때 코로나였거든요.
아, 네.
뭐 할 게 없더라고요.
네.
사실 뭔가 본능적으로 느껴지는 자기 PR의 필요성 뭐가 없잖아요, 사실.
아, 그 유튜브밖에.
유튜브밖에 없어서 저는 한 게 좀 컸고, 근데 뭐 그때도 이미 사실 되게 레드오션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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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차별화가 뭐가 될까 하다가 저도 약간 이런 아기자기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네.
아기자기 AKA 정신산만 약간 이런 거.
아.
<laughs> 야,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저도.
<laughs> 그리고 이런 거가 은근히 정신 집중하기 되게 좋아요.
그거 너무 좋잖아요.
네. 무질서 속의 질서.
질서! <gasps> 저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지.
꼭 이렇게 손글씨로 이렇게 가사를 내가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약간 무질서하게 그렇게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 컨셉을 잡고 아이패드를 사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어요.
음, 음. 네. 아, 그러시구나. 유튜브 처음 시작하시고 좀 좌절감 많이 느꼈죠?
엄청 느꼈죠. 내가 이걸 왜 하고 앉아있지?
사람들이 많이 그죠?
아무도 안 보는데.
음, 음,
아, 근데 아무도 안 보는 데는 아니었어요.
네.
제가 옛날 학교 때 했던 약간 유튜브 채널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살짝 넘어와 주셔서.
그 연고티비 조이?
맞죠, 맞죠. <laughs> 다 아시네요.
펜타포트 때 복숭아 사인볼을 던졌어요?
<laughs> 네.
복숭아. 그러니까 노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면은
노래 때문에 그런 거고.
근데 너무 복숭아 같다, 옆에서 보니까. 약간의 볼터치 보일지 모르겠지만 약간의 볼터치도 그렇고 그리고 뭔가 말랑말랑하고.
말랑말랑 좋네요.
페스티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페스티벌이 뭐예요?
아무래도 올해부터 연습을 계속 저도 모르게 해왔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제가 완벽하지 않은 게 <laughs> 느껴져서 여기에 했던 거 이때 안 해야지, 이때 안 해야지, 이때 안 해야지 이렇게 지금 10월까지 왔거든요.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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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가장 최근이 제일
근데 완벽하지 않은 게 느껴졌다고 말했는데 그 마치님의 매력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다가 이 한 시간 오시기 한 시간 전에 조수미처럼 미친 듯이 노래 잘하지 않잖아요.
네. 네.
<laughs> 아니, 조수미라는 표현이 <laughs> 아, 죄송해요. 조수미 말고 소양, 그래, 소양 그런 분들처럼 물론 잘하시고 이런 마치님의 그런 성향대로 되게 약간 색깔대로 제가 되게 멋진 아티스트지만 되게 동네 동생이 되게 가까이서 불러주는 노래 같아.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사실 이게 고민이거든요, 저는.
네.
제가 성격이 ENFP다 보니까 팬분들하고도 막 이렇게 하고 팬분들이랑은 이렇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공연에 올라가서도 제가 이렇게
되게 좋은 거야. 이런 사람이 없어요.
그쵸, 없어 좋은 거기는 한데 저로서는 모두가 고민을 갖고 있잖아요. 아, 이게 너무 가벼운가?
그런 건 영상에서 봤을 때 그런 건 하나도 못 느꼈는데.
그렇게 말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지만 일단 저는 개인적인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그냥 딱 그 혼란스러운 생각의 해거든요. 여러모로. 그래서 저도 안 해본 거를 갑자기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되게 약간 좀 이런 성장기?
네, 성장기예요.
이런 거구나.
30인데 성장기예요. 그래서 <laughs> 뭔가
난 마흔이다. <laughs> 마흔도 넘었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저것도 제 장점이라고 무조건 생각하거든요. 이걸 어떻게 너무 가볍지만은 않게 가져갈까가 제 요즘 좀 크나큰 고민입니다.
너무 매력인데 그거가.
제 진지하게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필요하다. 그래서 어떻게 적절하게 이제 버무릴까? 올해의 숙제?
숙제할 것도 없는 것 같아.
근데 저런 모먼트가 나올 때 제 속은 어떤지 아세요? 아, 떨려, 아, 떨려. <laughs> 이러고 한단 말이에요.
아, 귀엽다. 이건 귀엽다. 이거.
그래서
그거를 댓글 다는 분이 아는 것 같아, 다.
걔는 다 알 거예요. 너넨 다 알잖아. 네.
다 하트 뿅뿅이야.
<laughs> 그래서 이번 콘서트 약간 그게 그거예요.
네.
저 혼자 약간 저런 모습을 보인 게 뭔가 사람들이 나를 가수로 봐주는 게 아직도 제가 적응이 안 돼서 나온 그런 방어적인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번 콘서트에서 처음으로 조금 견뎌보려고요. 너무 막 멋있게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나도 가수다. 약간 이거를 저 혼자 좀 견디면서 하는 게 이번 콘서트의 좀 저 혼자의 목적입니다.
은근히 되게 좋은 의미의 소심한 마음도 있구나.
저 개찐따예요. 저 그냥 개찐따입니다. 그래서 미치겠어요, 저도.
저는 마지막으로 들은 게 새벽에게?
예.
예. 근데 저는 이게 좋더라고. 그래서 심플하게 그냥 좋다라고 써놨어. <laughs>
최고다.
이게 좋더라고요, 진짜.
최고죠. 네.
예. 마음이 되게 편하고, 그리고 뒤에 약간 배경에 별 막 떠 있는 게 좋았고, 담담하게 부르는 것 같고.
네. 네. 제 노래 중에 몇 안 되는 쓴 지 몇 년 후에 들어도 좀 그래도 들을 수 있는 노래들
네. 네. 진짜 뭐 나머지는 뭐야? 그럼 나머지 못 듣는 것도 있어요?
못 듣는 것도 몇 개 있죠.
예를 들어서 하나만 알려줘요.
안 되는데요.
<laughs> 새벽에게에서 이 가사를 딱 써놓고 아 이건 약간 좆된다 약간 이런 거 있어요?
네.
좆되는 게 뭐였냐면요. <laughs> 아무래도 후렴이죠.
<laughs>
그 후렴이 나왔기 때문에 이 노래가 나는 완성이 된데 그게 주제거든요.
네. 네. 네.
새벽 감성.
네.
하고 싶은 말 굳이 널 통할래. 낮에 있을 때는 뭔가 오글거려서 못하는 말들도 새벽에는 좀 편하게 나오지 않니?
네.
약간 그것 때문에. 네.
그럼 새벽에게는 사랑 얘기였어요?
아니요. 약간 자전적인 청춘의 얘기입니다.
와, 나 놀랐어요, 지금.
그죠.
네.
제가 은근 그런 약간 진중한 면이 있다니까요.
그러면은 새벽에게는 청춘의 그런 자전적인 얘기를 좀 한 거고.
네, 뭔가 잠 못 드는 청춘들.
네. 지금도 그 당시 청춘하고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요, 생각하는 게 많이 달라지기는 했고요.
네.
20대 그 힘듦은 따로 있잖아요. 그 너무나도 불투명한 미래 뭔가 이런 게 좀 주가 됐었다면 요즘에는 조금 더 개인적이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이 직업이 불투명의 끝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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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laughs> 전 당장 내일 사라질 수도 있답니다.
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예, 퇴퇴퇴 퇴퇴퇴 이건 좀 퇴퇴퇴 불안함?
아, 퇴퇴퇴. <laughs> 네. 음.
네,
그리고 영원한 청춘을 갖고 있어야지 또 이 직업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것도 맞아요.
사실 조용필님 보세요. 대단하신 것 같아, 진짜.
진짜 진짜 그건
최근에도 영원한 청춘이야, 진짜로. 그분이야말로.
부러워요. 그걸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드신다는 게.
음, 음. 조용필 님이라고 하기도 되게 민망하다. 그냥 어르신. 조용필 어르신.
가왕님,
아니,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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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항복.
네,
이것도 뭔가 약간 좀 내려놓는 듯한 느낌으로 쓴 곡이에요.
맞아요.
이것도 청춘과 연관이 있는 거겠네, 그러면.
그쵸.
음, 음,
사실 이거는 근데 그냥 전 연령대인 것 같은 게 아침에 일어나기 싫고 그냥 밤에 핸드폰 그만 보고 자기 싫고 맛있는 거 참고 다이어트 한다고 맛있는 거 참기 싫고 아우 맨날 시달리죠.
음. 네, 네. 그래요, 지금?
전 제 자신에게 시달리는 것 같고요.
<laughs>
약간 어쨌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약간의 그 소심, 개소심이 있어서 안 좋게 말하면 검열인데 검열이 좀 습관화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의외다.
되게 슬픈 일이잖아요.
음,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는 해요.
난 되게 자유롭게 모든 걸 다 하는 줄 알았는데.
그거를 표방하죠. 아, 이러고 다 까발려지면 안 되는데.
표방한다. 그래서 여기 항복도 진짜 어떤 뭐 자유와 재미를 좀 더 추구하는 듯한 느낌이 좀 있어요.
네. 그죠. 너무 하기 싫어.
음,
근데 노래 제목이 하기 싫어면 아무도 안 들을 것 같아서. 진짜 제가 막, 아, 그냥 날 내버려둬. 뭔가 이런 느낌을 주는 단어를 생각하다 보니까 항복.
하기 싫어. 네.
근데 좋아가지고.
제일 진짜로 이거는 약간 100% 내 싱크로율과 좀 가깝다 하는 노래.
항복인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좀 좋은 포인트인 게 그 노래를 부를 때 어색함이 없어요.
항복이, 네. 음,
그 뭔가 뭘 그거 할 때 다른 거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노래도 있고 어색한 노래도 있거든요.
아, 짱이다, 그거는. 음, 네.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제는 제일 너무 편하다.
어, 어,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초록이 그 박정민님 배우 좀 연관이 있는 곡이죠?
나와야죠. 나와야죠.
그 스토리 좀 얘기해 주세요.
박정민 선생님이 제가 약간 알바같이 촬영장 알바 모델 일을 하러 갔어요.
네. 네.
저한테도 흔한 일이 아니었어요.
네.
여기서 뭔가 이게 필요하다 해가지고 할게요 해가지고 간 건데 그 CF의 주인공이 박정민 씨였고요.
그게 현대자동차예요?
맞아요.
네.
저는 박정민이란 이름을 가지신 다른 배우분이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진짜 찐 박정민이 나온 거예요.
너무 매력 있어요, 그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노래 잘 듣고 있습니다 하셔가지고 박정민이 날 안다 막 이러면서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끝냈는데 끝나고 갑자기 마치 씨 혹시 이메일이나 연락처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나는 어머 세상에 뭐야 이거? 이렇게 대배우는 이렇게 대놓고 촬영장의 한가운데서 모두가 저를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건가? 탑스타들? 근데 한 일주일 뒤인가 완전 공식적인 말투로 <laughs> 장문의 이메일을 너무나도 예의 바르고 언제 어디서 왜 어떻게 왜 약간 이거 완벽한 이렇게 이만했어요.
장문의 이메일을. 네. 네.
그래서 청각장애인 분들을 위한 오디오북 프로젝트에 음악 쪽을 맡아달라.
네.
오, 와우.
<laughs> 더워서.
첫 여름 완주라는 책이 나왔고요.
되게 의미 있다. 그분 지금 서점 운영하시죠?
네, 맞아요.
출판사.
출판사.
출판사. 아, 그분 행보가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쵸.
올해 이루고 싶은 목표.
올해.
근데 올해가 진짜 올해 한 달밖에 안 남았고요. 한두 달?
Oh my God. 그래서 올해는 싱글 발매할 거란 말이에요.
아, 진짜 싱글 발매하고,
그게 부디 제 마음에 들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난 제목이 또 부디라고?
아니요?
아니에요?
제목 미정.
제목이 미정이에요?
네.
아, 진짜 안 정해진 거예요?
진짜 <laughs> 미정.
<laughs> 그러니까.
제목 미정 괜찮은데?
아니, 대화를 하다 보면은 재밌어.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제 불안함의 가장 큰 원천이 그거란 말이에요.
네. 네.
알게 모르게 깔려있는 그 불안함 있잖아요. 뭔가 할 게 남았을 때.
네. 아, 네.
그래서 빨리 제 마음에 쏙 들게 앨범 커버부터 말씀하신 뮤비부터 곡 자체까지 마음에 들게 나오면 올해는 정말 좋았던 해로 기억될 것 같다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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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서트를 잘 마치고 싱글 나오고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시게요?
네. 저 그때 행사했어요.
딱 당일날?
27일인 것 같아요.
27일.
말해도 돼요? 네. 부산에서.
내년에 혹시 나가고 싶은 페스티벌 있어요?
저요?
올해는 거의 끝났죠?
네.
한국에서 그러면 제일 큰 페스티벌이 뭐예요? 펜타예요?
펜타포트죠.
이번에 부산 락 페스티벌이, 예.
둘 다 나왔어요.
네. 그래서 저는 내년에는 코첼라로 하겠습니다.
갑시다.
네. 아유, 국내로 국한 짓나요?
다 할만한 페스티벌들이야.
그럼.
쌤한테 선생님이 해주신대요.
예. 제가 롤라팔루자 해드릴게요.
진짜.
<laughs>
영어도 하면 하거든요, 또.
네. 다 할만해, 다 할만해. 자, 안 되면은 무슨 AI로라도 이거 뭐 <laughs> 우리 뭐 일론 머스크가 로켓 쏴가지고 뭐 거기서도 할 수 있어요.
와우.
네.
근데 그런 날이 언젠간 오겠다. 우주 페스티벌.
다 할 수 있죠.
네. 전 그러면 약간 코첼라 약간 조금 한국 작아.
아니 좀 작아.
네.
작은 페스티벌이야.
저 우주페로 갈게요.
네. 네.
우주페로.
우주페.
네.
우주페 예쁘다.
그쵸.
<laughs> 이름 예쁘다.
나중에 쓰시려면 저한테 말은 한마디 하고 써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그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본인을 딱 한 단어로.
이 마지막에 이렇게 어려운 걸 시키신다고요?
<laughs> 그냥 생각하고 계세요.
한 단어.
저 엔딩하고 있을게요.
네.
오늘 되게 말랑말랑하고 청춘청춘하시고 불안불안하신, 그러나 그 고민이 매우 아름다우신 윤마치님과 오늘 최근에 만난 분 중에 가장 매력 있으셨고,
최근에 근 언제?
어제부터 오늘까지. <laughs> 하여튼 저는 오늘 즐거웠고, 이거 생각하시고 제가 5분 시간 드리자. 여기서 저 빠져도 돼요?
네. 네, 가세요. 네.
<laughs>
뭐라 하지? 제가 요즘 밀고 있는 단어가 있거든요. 기절이라고. 대박 대신 쓰면 돼요. 기절을. 그래서 기절로 하겠습니다.
좋아, 끝!